오늘도 김철환 교수와 함께 얘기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우리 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요, 요즘 굉장히 암울해요. 에, 군대가 어쩌다 이렇게 이용을 당하고 잘못 가고 있는가 하는 것 때문에 무슨 육사가 내란사관학교라며요.
최근에 그 육사 입학생들 수준이 너무 떨어져서 최하 등급도 육사를 입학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아, 정말 이거 외면당하고 있어요.
예.
이래도 되겠습니까? 이게 한 나라가 국방, 군사를 도외시하고 건강하게 살 수 없잖아요.
우리가 좀 좋은 군대를 갖고자 하는 어떤 국가의 목표뿐만 아니고 국민의 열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좋은 군대를 갖고 싶어하는 그 열망은 아주 본질적인 것인데 불구하고 우리 군이 어, 국가에 기한 바도 있었지만 최근 역사에서 보면 군 스스로 군이 좋은 군대로 자라지 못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근의 사태만 해도 이 사태가 군인들의 자존심에 많은 상처를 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육사 폐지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말 듣고도 군인들이 그 자괴감 없이 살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조갑제 씨라고 하시죠? 음. 우리나라에서 그냥 보수를 대변한다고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최근에 하신 말씀 중에 우리 한국의 보수가 망가진 이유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한자를 못 쓰게 한 것이다. 그래서 한글로만 표현하고 말하게 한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언어가 가진 특성을 좀 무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저는 뭐 동의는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또 하나가 뭐냐면 자주국방을 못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 자주국방하면 핵심이 아, 미군의 지휘를 받지 않는 한국군 스스로 그런 군대를 목표로 하는 게 자주국방인데, 자주국방을 위해서 노력했던 정부의 핵심은 사실 노무현 정부 때 그 문제를 드러냈고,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전작권 전환 또는 환수 이런 걸 하도록 노력했었는데, 아, 조갑제 씨가 그런 얘기를 해서 좀 놀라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아, 주인 없는 군대를 갖고 있으면 그 군대가 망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국군은 주인이 없는 군대다. 그 얘기를 듣고 너무나 제가 공감했습니다.
우리가 그럼 군대를 갖고 있으면서도 진정한 주인이 되지 못했다는 이야기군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선배님은 정보 쪽 또 정책 그리고 또 국방부 청와대 쪽에서 주로 근무를 하셨고, 저는 주로 군수에서 근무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군수론이라는 책을 쓸 때도 어떤 문제의식이 있었냐 하면 미군들이 한국군을 좀 하대하거나 작전 능력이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한국군이 작전 능력이 떨어진다고 듣고 우리가 어, 한미 합동훈련을 하게 되면 연합사령관이 어, 부사령관을 포함해서 각군 당시 일 군 사령관, 이 군, 삼 군 사성장군들을 불러서 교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허, 이건 몹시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인데.
아, 그래서 <laughs> 예, 야, 우리가 사성장군이 돼도 스스로 이 사실 한반도 전역이라는 게 굉장히 좁지 않습니까? 이 좁은 전역을 군사력으로 운용하는데 뭐가 잘못돼서 그런 교육을 받아야 되나 생각했는데, 제가 군수하다 보니까 이해가 싹 되는 게 전쟁을 하고자 하는 그 능력은 의지만으로 해결되지 않은 요소가 있습니다.
아하.
예를 들면 먹어야 될 쌀이 있느냐, 탄환은 충분하냐, 정비를 계속 할 수 있느냐.
그러겠죠.
우리가 북한 지역에 들어가서 작전을 할 수 없다는 게 북, 미국 측의 판단이었습니다.
음.
너희들은 북한에 투입돼서 작전을 오래 할 수 없어. 일주일 이상 할 수 없어라고 걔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막을 살펴보니까 투입되는 단계에서부터도 요즘 기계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기계화된 부대가 북한의 개마고원을 뚫고 올라가려고 그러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음.
곳곳에 있는 도로를 차단하면 올라가기도 어렵고, 올라갔다 한들 그 유류 공급, 또 나머지 부대를 유지해서 움직일 수 있는 뭐 식량 물론이고, 다음에 어, 탄약이라든가 이런 부대들을 다 끌고 올라가서 거기서 먹고 살고 살면서 해야 되는 일을 한국 군대가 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게, 예.
제가 동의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게, 우리가 이라크의 자이툰 부대를 보냈을 때 그 사단을 보내는데요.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상 한국군이 독자적으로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작전을 해서 해외에서 부대를 운영했던 사례가 자이툰 부대입니다. 나머지 아프간에 보냈던 부대들, 대대급 부대들은 대부분 미군과 협조하에 이루어졌지만 자이툰 부대만큼은 우리 스스로 했습니다.
그랬죠. 음.
그래서 당시 그, 어, 부대를 이천사 년, 그래서 이제 그거 파발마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돼 있었는데, 우리 부대의 병력들을 옮기는 게 가장 쉽고요.
이천사 년이었던가? 음.
거기에 텐트 치고, 병력 막사 가꾸고, 울타리 치고, 또 그 안에 있는 모든 장비, 전투가 일어났을 때 대비할 수 있는 이런 탄약, 이런 걸 다 비축하고, 또 정비부대도 운영하고, 또 병사들 운동도 시켜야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하는데, 어, 우리가 최초로 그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당시에, 어, 우리 국방부에 있는 정승조 아마 네. 국방정책기획국장인가요? 그분이 주관해서 해야 되는데, 근데 그분이 주도해서 해서 그나마 가닥을 잘 잡았는데도 거의 현지 답사로부터 한 육 개월 이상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그 부대가 가는데 뭐 한 삼천 명 정도 되나요? 그 부대를 거기에 파견해서 보내서 이 임무를 부여하는데, 그것도 가서 실제로 전투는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그렇게 어려운 일이에요, 싸운다는 거는. 그런데 이제 국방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안전을 확보하는 문제 아니에요?
네.
에, 그 국방의 수준, 안보의 수준은 이제 적의 위협에 반비례할 거 아니에요. 위협이 크면 우리 안보 수준이 낮은 거고, 그리고 우리 군사력이 크면 또 그만큼 억제력이 향상되니까 안보는 수준은 높아갈 텐데, 우리가 많은 무기를 그 비치하고 갖고 있는 것만으로 안보가 된다고 생각하는 일도 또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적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위협을 과대평가한다든가 또 혹은 잘못 평가한다든가 그래가지고 어, 대비하는 방향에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경우도 생겼을 수 있고요.
그게 이제 저희들이 어, 평시 작전권이라도 가져와야 되겠다 해서 노태우 정부 때 가져왔는데, 그래서 평시에도 이렇게 우리가 주로 평시 작전은 저희가 주로 책임을 지고 하고, 그게 전시 상황이 되면 작전권이 전환되는 그런 현재 체계 아닙니까? 네. 그런데 한국군이 담당했던 이 체계의 핵심은 경계입니다. 한국군은 지나치게 경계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어서 한국군 주력의 대부분은 지금 휴전선 인근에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방에 있는 어떤 사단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어, 민간인하고 협조를 할 수 있는 일 대일 대응 개형으로 협조를 하는데, 어떤 경우는 마을 이장님이 사단장하고 같이 협조해야 되는 파트너도 있어요.
음,
후방에 가면 후방에 예를 들면 사단장은 그 도지사를 상대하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그렇게 후방 전력이 없고 전방 전력 위주로 되어 있어서 마치 경계가 한국군의 알파고 오메가 전부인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계는 군사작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전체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그게 다는 아니죠.
당연하죠. 경계는 경계 수준에 맞는 역할을 하고, 어, 아니, 그 나머지 군대의 핵심은 전투력을 향상해서 훈련하는 겁니다. 네. 훈련하고 또 저, 그래야 전투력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소홀히 한 이유가 우리가 실제 전투는 우리가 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 그것도 이제 책임감의 문제인데 책임감이 부족해서 생긴 한국군의 아주 기형화된 형태라고 저는 봅니다.
일단 개전이 되면 누군가가 우리를 대신에 싸워주겠지 하는 에, 의존심. 이게 이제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게 전작권의 문제고, 우리가 주체적으로 어, 국방을 담당한다는 생각 자체를 아예 발상이 없어. 에, 태생적으로 그렇게 돼 있었고 지금도 학습이 돼 있고 훈련이 돼 있고. 그래서 그 우리가 주체적으로 찾아오자고 하는 노력에 대해서 자꾸 회의감을 <laughs> 얘기하고 안 되는 방향으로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중요한 거를, 그래서 군대를 유지했던 리더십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 하면 전방에 가면요. 예를 들면 사단장, 군단장들이 전시가 되면 자기 지휘소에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 군단장 같으면 저, 저 군단의 향후 작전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군단장들은 어디로 오냐면 최전방으로 갑니다. 음. 군단장이 전방에 가봐야지. 전방에 가서, 전방에 가서 작전 지시를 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하고 싶은 거야. 자기 지휘소에서는 그런 걸 준비하려고 그러니 군수 이런 거는 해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 자기가 아는 거 전방에 대대장한테 가서 대대 뭐 하고 있나. 전방 부대에 괴롭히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지오피 작전장교를 했는데 한 달에 이렇게 상급 부대에서 지도 방문 온 것만 하면 삼십 회가 넘어요. 그래서 적을 보고 근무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상급 부대의 검열에 대비해서 근무한다 하는 게 본질에 좀 가깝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군대가 본질에 충실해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거를 위에 모든 뭐 대대급만 해도 뭐 연대에서 거의 매일 오죠. 사단에서도 거의 매일 오죠. 군단에서 뭐 오죠. 군사령부 오죠. 첩첩삼중 육군본부에서도 오죠. 합참에서도 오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전방 부대를 방문해서 뭔가 지도했다고 어 뭐 그런 것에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단히 이하 부대를 방문하고 그러면서 그러면 이하 부대가 뭐가 느냐 하면 행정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무슨 지시가 내려오냐면 행정을 간소화하라는 지시가 내려옵니다. 음. 행정을 간소화하라. 군생활 해본 거의 모든 사람이 들었던 얘기가 행정 간소화입니다. 근데 그 행정이 예하 부대가 스스로 만든 행정이 뭐가 있겠어요? 그 위에 상급 부대에서 와서 뭘 점검하려고 하니까 대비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상급 부대가 하급 부대를 망치면서도 망치는 책임도 하급 부대에다 미루는 행위입니다. 한국군이 사실 전형적으로 이런 모습을 오랫동안 유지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우리 군대가 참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군대는 건강하게 나라를 떠받치는 아주 어, 핵심 세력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고, 주체적으로 내가 이제 국방력, 방위력, 어, 안보의 핵심 요소로 어, 작동할 수 있어야 되는데, 최근에 들어서 어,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전투력의 실체가 뭐냐? 전투력.
네.
그리고 안보를 보좌하는 그 군사력의 실체가 뭐냐 하는 거를 뭔가 지금 왜곡이 돼 있어요. 네. <laughs> 싸울 수 있는 능력보다 부글부글 끓는 적개심으로 무장이 돼 있니 안 돼 있니?
그리고 상급자의 의지를 명찰해서 금방 반응할 수 있는 자세 보여주고 있니? 안 보여주고 있니? 자꾸 이걸 강조하다 보니 그 실질적인 전투력 그리고 방위력, 국방력을 구성하는 요소들은 다 뒤로 밀리고 이렇게 이제 위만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게 뭐가 왜곡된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요즘 많아요. 특별히 최근에 일어났던 우리 국가 우한 사태와 관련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군대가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번에 상당히 드러냈다고 보는데, 이번에 그 계엄사령관 했던 어, 육군 참모총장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박안수 장군. 그 사람이 그 당신 포고령을 어, 이렇게 읽어보고 이, 발표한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답을 제대로 못해요.
예.
그래서 아, 자기는 그냥 받았다.
거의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럼 아니 당신 한글 몰라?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왜 그러면 그걸 읽어보고 어, 그게 이치 맞는지 판단을 안 해? 그러니까 저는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이행한다는 생각만 했습니다. 그 육군 참모총장의 얘기입니다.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행한다고 하는 것은 저기 사실 소인이나 어디 병사들이 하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지. <laughs>
그거를 참모총장이 우리 군에서 가장 우수한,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군 생활에 대해서 했던 가장 내세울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직위가 육군의 참모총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우수함의 실체를 분석해 보면 우수함이에요. 이게 <laughs> 도무지 얘기가 안 되는 거지. <laughs> 그걸 다 국민이 보고 있는데 어, 자기 판단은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가 아까 말